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한 시 육 분입니다. 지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오늘 저기 그 탄핵 소추안 그게 있기 때문에 밖에서 조금 그 시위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동요하지 마시고 네, 제 방송에 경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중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과 리플 유사 상승 랠리가 전망된다. 어, 저도 뭐 동의를 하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 사 년 체제 중에서 엑스알피와 도지코인 중에 누가 최대의 수혜자가 될지는 저도 리플을 응원하지만, 음, 저도 도지코인도 같이 갖고 있는 사람이지만 어떤 게 더 수혜자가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직접 정부 효율부 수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알 수 없다. 그러나 리플은 또 리플의 자력으로 분명히 잘해낼 수 있을 것이다. 어, 그 이야기 제가 이따가 잠깐 한 칠, 팔 분 정도 스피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칠천오백 명까지 왔습니다. 네, 지금 구독을 누르지 않으시면 구글 에이아이가 여러분 화면에 더 이상 코인키스에서 송출하는 영상을 추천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제 영상을 보실 수 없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구독을 하면 아, 이 사람은 코인키스 영상을 계속 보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인지를 하고 계속 띄워줄 겁니다. 제가 방송 수시로 아시죠? 네, 빠른 정보를 여러분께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니까 원하시는 분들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량주 과정은 저희 최고급 과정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는 그런 과정이다. 저희 멤버십 최고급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커뮤니티 터치하셔서 가입하신 분들은 뭐 하면 좋나요가 아니가, 아니라요. 이걸 보시면 아시겠죠? 커뮤니티 한 시간 마라톤 특강 이거 보면은 제가 물만 마시고 강의한 거거든요. 되게 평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답은 이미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다 나와 있어요. 제가 언젠가 좀 무료 특강 한번 해드리긴 하겠습니다. 아, 참고하시면 되고, 많은 분들께서 또 가입해주고 계시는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은 맥주 많이 가입하시더라고요. 예, 맥주도 좋고, 예, 고량 여러분 뭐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아, 고량주는 저희 최고급 과정이기 때문에, 아, 저희 모든 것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계좌도 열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직접 <laughs> 열어볼 수는 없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왜냐면 보여드리면서 강의하니까. 천삼백팔 퍼센트. 그리고 스텔라 루멘 같은 경우는 사천사백만 원 정도, 어, 익절을, 단타로 익절을 했는데, 근데 저의 이건 수익률보다 아까 영상에 우리 댓글 올려드렸던 분 있잖아요. 조상승 님이시라고. 아, 정말 눈물 겨웠습니다. 저희 고량주 회원분 지금은 이제 은퇴하셨는데 오랫동안 하셨어요. 저도 당연히 기억나죠. 이거 아마 여러분도 좀 공감이 되실 겁니다. 한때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한 사람으로서, 아, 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인생 한 번뿐이잖아요. 저는 왜 여-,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겠습니까? 한 번뿐인 인생이니까 기왕이면 한번 성공도 해보고 싶고, 네, 그런 쾌감도 누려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한번 넘어졌다고 그러면 안 되죠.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평단 이천 원이 돼서 극단적인 생각하신 적도 있었대요. 그러니까 제 방송 전에 이제 찾다 찾다가 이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어, 오백구십오 원까지 만들었어요. 평단을. 제가 평단 갖고 이야기해서. 그래서 이억을 그때 넣었는데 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 지금 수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선물 거래 뭐 망한다고 자꾸 하는데 이분 선물 수익이 삼천 퍼센트 넘습니다. 제가 이거, 어, 저한테 캡처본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량주 저한테는 고마운 분입니다. 이것보다 더 진한 고량주 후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고량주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어, 가입하셔서, 어, 이 진짜 사 년간의 큰 일이 긍정적인 의미가 있을 텐데 한번 뛰어들어 보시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하실 분들만 하십시오. 네, 이건 뭐 간단하게 저는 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주문하시면 되니까요. 사천칠백육십오 원 바라시는 분들, 이십사 케이 금도금 소주잔 원하신 분들, 오늘 대거 받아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대거 받아보신 분들은 이렇게 후기로 사진 자랑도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예쁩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고량주 잔도 이것도 대부분 한 세트 한 세트 또는 두 세트 두 세트 이렇게 사는 분들 되게 있더라고요. 기념이잖아요. 리플 다 수익 나셨잖아요. 네, 그 기념으로 갖고 있는 거죠. 리플 로고. 아, 진짜 예쁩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광고는 여기까지만. 댓글에 있습니다. 댓글. 구입하는 방법 댓글에 있다고요. 댓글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가격 보고 딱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천삼백팔십일 원 삼십삼 비 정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삼천삼백구십 원까지 좀 올라왔다가 또 소화 매물 내려오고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 아까 댓글 전반적으로 다 잘 봤습니다. 네, 지지하겠다라고 하셨는데, 네, 저는 저대로, 네, 저희 소신대로 강의를 열심히 여러분을 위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욕심만 빼주시면 됩니다. 이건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자, 도지코인은 리플의 상승 랠리와 유사하게 급등할 수 있다. 저 완전 동의합니다. 엑스알피와 도지의 월봉 차트는 서로 닮아있다. 캬, 월봉 차트. 엑스알피는 상승 쐐기형 패턴의 상단 저항을 돌파하면서 본격 랠리가 시작됐고, 이러한 패턴이 도지에서도 관측되고 있다. 네, 저는 암호화폐, 리플도 마찬가지지만 암호화폐에서 수-, 저 궁극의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기술과 이슈, 이거 두 개만 보고 된, 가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기술적인 거는 말 그대로 좋은 기술적인 위치일 때 냅다 올라타서 성과를 내는 것, 이것이 바로 기술적인 이유죠. 그다음에 이슈적인 이유는, 어, 지금 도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슈 있는 암호화폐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리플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앞으로의 호재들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그러나 혹자들의 어떤 조급함 이런 걸로 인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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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재가 이렇게 많은데 왜 안 올라 왜 안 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네, 호재는 단 하나도 정식으로 오픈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다. 그럼에도 기대감만으로 한 육백 퍼센트가 올라버렸다. 그것도 단 삼 주 만에. 그리고 지금 다시 리플이 조금 오르면서 보시는 것처럼 네, 다시 랭킹 삼 위, 좀 근소한 차이지만 어쨌든 삼 위를 다시 뺏었습니다. 시총. 그래서 리플은 여전히 이렇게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탑쓰리 안에서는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연간 수익률 일 위는 역시 도지코인이 앞서고 있고, 월간 수익은 아, 리플이 앞서고 있고, 저는 그래서 도지와 리플이 왜 제가 그렇냐면 저희, 제가 갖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슈몰이를 할 수 있는 암호화폐가 어떤 건지를 생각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처럼 내일 당장 뭐가 오를 것인가, 그, 그 누구도 알 수 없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트럼프가 아, 집권한, 집권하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이후부터 이천이십팔 년 일월 십구일까지 어떤 이 사 년간에 어떤 암호화폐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올릴 것인가, 이것에 초점을 맞춰서 간다면 네, 전혀 두려울 게 없습니다. 가끔 어제 뭐 공개 저기 그, 어, 라이브 방송할 때 뭐 삼천이백 원 평단인데 두렵다, 뭐 삼천팔백 원 평단인데 두렵다, 사천 원 평단인데 두렵다. 그러니까 최근에 사천 원까지 올랐는데 사천 원에 덥석 사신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가격은 오를 텐데, 네, 오를 때마다 네, 아마 나중에는 제가 장담하는데요, 칠천 원에 물려있는 분도 있을 거고 만 이천 원에 물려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짧게 보면 우리도 그랬거든요. 과거에 정말 제 강의 오랫동안 듣고 계시는 분들은 뭐 사백삼십오 원, 예전에 제가 무슨 충전기를 판 적이 있었는데 그 충전기 광-, 광고한 적이 있었는데 사백삼십오 원에 꽂고 있어서 어, 육백 원 됐다. 엄청 좋아했어요. 그럴 때가 있었다고요. 근데 지금은 뭐 사백삼십오 원이든 육백 원이든 미친 평단 아닙니까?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네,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굉장히 좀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네, 사 년의 시간을 보내면 이거는 정말 옛 추억 같은 가격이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당장의 것만 생각하고 그리고 당장 물려있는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런 상태에서 나중에 다른 암호화폐가 이제 쫙 더 올라버리면 이제 진짜 안절부절 못할 겁니다. 만약에 도지코인이 갑자기 천 원이 돼버렸다. 그러면 안절부절 못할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투자하면 안 된다는 것을 저는 분명히 결과로 말씀드렸고, 그리고 앞으로도 줏대 있게 여러분 진짜 리플을 선택하셨으면 믿고 가는 것이지, 내가 선택해놓고 이거 왜 이래 이렇게 되면 장담하는데 리플로 재미를 보기가 쉽지가 않다. 그런 분들은 예전에 육백 원에서 샀다가 팔백 원에 파는 분들, 그런 느낌처럼 막 삼천사백 원에 샀다가 뭐 사천이백 원에 파는 뭐 이런 느낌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이 판은 제가 마무리를 말씀드리자면 신뢰의 영역입니다. 얼마나 믿는지. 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도지코인과 엑스알피가 분명히 저는 어, 지금 당장은 알 수 없겠죠. 티도 안 날 겁니다. 그러나 사 년이 지난 후에는 어마어마하게 가장 많이 올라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지코인 지금 어느덧 시총 칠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진짜 이거 어, 진짜 조금만 얼핏하면 예, 솔라나 잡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리플, 어, 이더리움, 도지코인 뭐 이렇게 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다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또 와 오른단다 하고 또 막 제가 또 뭐 사라고 했, 했다고 할까봐 저는 사라고 한 적 전 한 번도 없고, 다만 중요한 것은 시간이 지나면 저는 그럴 것으로 스스로 혼자 제 일기장에 상상하면서 그냥 헛된 망상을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유튜버의 말을 믿지 마십시오. 제가 가끔 이렇게 댓글 달리, 어, 댓글 다는 분들의, 어, 구독 채널들을 보면 아, 저 채널 아닌데, 제가 남의 채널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아닌 채널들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 왜 저거 구독하고 계시지? 근데 그런 판단을 못 하시나 봐요. 그럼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어쩔 수 없고 어쨌든 간에 저 구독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네, 사기 당하지 마십시오. 사기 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투자를 여러분 소신껏 잘 하시면 됩니다. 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 고량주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가입하시면 음, 새로운 이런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이다. 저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주말께 골든크로스가 임박했다. 이렇게 적어놓는데도 야, 저라면 이거 열어보고 싶, 싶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안 드시나 봐요. 그럼 어쩔 수 없죠. 네, 늘 말씀드리지만 돈 냄새를 맡는 분들은 빠릿빠릿 가는 거고, 저게 뭐야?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그럼 나중에 가격 오르고 나서 지금이라도 살까요? 이제 그렇게 되는, 그렇게 되면 계속 끌려다니는 투자를 할 수밖에 없죠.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 가입하시고, 소자도 마찬가지로 네, 구, 주문하실 분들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하시죠. 좀 밖에 시위 소리가 좀 굉장히 좀 세서요. 여기까지만 하고 이따 다섯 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